안녕하세요. 제가 오늘은 저희 집 동치미 담는 걸 함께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해 보려고 하는데요. 어, 보통 동치미, 겨울에 동치미 담을 때 이 무만 가지고 하잖아요. 근데 어, 무만 가지고 해도 맛있지만 에, 저희 집 같은 경우는 이 배추도, 이 배추도 동치미로 사용하거든요. 그래서 보통 무만 가지고 동치미를 담으셨다면 저의 우리 집 동치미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 동치미 담으실 때는 칼로 어, 닦지 않고요. 이 수세미로 이렇게 문지르시면 되거든요. 그리고 이런 데는 칼로 잘라주시고 이거를 털어놓고 이렇게 칼로 이렇게 긁으시면 무가 물러져서 안 돼요. 그리고 동치미 무는 음, 조금 단단한 무로 하는 거예요. 어, 물르면, 동치미 무는 물르면 맛이 없어요. 왜 그러냐면 오래 놓고 먹거든요. 그래서 이런 방법으로 동치미 무 씻을 때는 이런 방법으로 씻으면 돼요. 수세미로 이렇게 문질러서. 그리고 무가 크다고 생각이 드시면 무를 이렇게 반절 자르면 돼요. 이게 무가 크다 그러면 반절 이렇게 자르셔도 무가, 무방합니다. 이렇게. 자, 배추는요, 제가 키운 유기농 배추예요. 제가 키웠어요. 어, 이거 겉잎 다 따고, 겉잎을 다 따고 똑같게 배추 김치 하듯이, 얘는 겉잎은 또 사용하지 않아요. 이 동치미 할 때는 겉잎을 많이 따내주시고, 따내주시고 이렇게 속만, 속잎만 이렇게 사용하시면 되거든요. 음, 똑같게 사 등분 쪼개서 이렇게 뽀개요. 뽀갠 다음에 잘 절거지게 또 여기서 또 칼집을 또 넣, 넣어요. 이렇게 여기도 칼집을 또 넣어주고요. 이렇게 해서 내가 준비를 다 해보겠습니다.
제가 키워서 먹으니까요 더 좋은 것 같아요. 사서 먹을 때보다 더 행복합니다. 이게 참 똑같은 재료인데 왜 사서 먹을 때보다 더 좋을까요? 이렇게 아주 포기도 적당히 이쁘게 아주 이런 걸로 하면 진짜 맛있더라고요. 해보면 딱 먹기 좋게 이렇게 해서 담아 먹으면 배추보다 무보다 배추를 더 많이 먹게 되더라고요. 제가 해마다 해서 먹어보면 이게 저희 친정엄마가 했던 방법인데 이제 엄마가 안 계시니까 <laughs> 저도 제가 손수 제가 이렇게 해먹, 해먹어요. 여러분들도 누구한테 받아 먹었다면 언젠가는 스스로 해먹어야 되는 날이 있을 거예요. 그럴 때 대비해서 미리미리 배워두는 것도 괜찮습니다. 아주 포기가 잘 찼네요. 제가 농사 져놓고도 아주 흐뭇합니다. 약 하나도 안 했는데 속이 깨끗하네요. 보면 그죠? 깨끗하죠. 다 이렇게 해서 제가 이제 소금으로 절거 보겠습니다. 무를 다 씻었으면은요, 똑같게 김장할 때처럼 이렇게 무를 놓으시고, 자, 큰 거는 잘라주시고, 그러니까 사실 때 좀 작은 거 동치미 무 사면은 더 좋겠죠. 저는 제가 농사 지은 거니까 그냥 커서 제가 잘랐고요. 소금을 이렇게 뿌려주세요. 똑같게. 그리고 중간에 한번 적당히 뿌려주시면, 그리고 배추도 똑같게 절거주시면 돼요. 이렇게 김장하듯이 똑같은 방법으로 우리 김장할 때 사용하듯이 분리해서 이렇게 열고 똑같게 조금만 해도 포기가 꽉 차가지고 손이 안 들어가네. 근데 이렇게 소금을 중간에 이렇게 넣어놓으면 배추가 잘 절거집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담아서 겨울에 먹으면 이 조그마한 아이들도 잘 먹고요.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이게 어, 어르신들도 잘 드시고 애들도 잘 먹고 정말 남녀노소 다 좋아하는 음식인 것 같아요. 이렇게, 이렇게 상태에서 절글 때까지 기다려 보겠습니다. 중간에 한번 뒤집어 주시면 돼요. 시간 되면. 여러분, 여덟 시간에서 열 시간 동안 절구면 배추가 이렇게 김장배추 하듯이 이렇게 잘 절거져요. 무도 그렇고 이렇게. 그래서 이제 동치미 담기 딱 좋게 알맞게 이게 절거졌거든요. 그러면 씻어서 제가 동치미를 안쳐 보겠습니다. 보시면 씻어가지고 배추는 무는 그냥 한 번씩 이렇게 해서 놓으면 되고요. 배추만 헹구어 주시면 돼요. 그러면 동치미 담으면 아주 맛있어요. 지금 먹는 동치미가 일 년 중에서 제일 맛있게 먹을 수 있는 그 시기인 것 같아요. 음식을 만들어 보면 지금이 제일 맛있을 때입니다. 배추로 담으면 정말 맛있어요. 올해 아마 못 하셨다면 내년에 꼭 해보세요. 이렇게.
충분히 헹구어 주시고 물기를 쭉 빼주셔야 돼요. 물기를. 이게 그냥 먹어도 맛있어요, 배추가. 아마 제가 키운 거라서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제가 키운 거라서. 동치미 배추에 속을 넣, 넣을 거거든요. 근데 이렇게 배를 채를 썰어 주시면 돼요. 파도 좀만 조금 조금 데는 제끼고 파란 부분만 쓸 거예요. 이 정도, 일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준비해 주시면 되고, 배추가 많이 들어가는 게 아니어서요. 조금만 해도 돼요. 일단 이렇게 준비해 주시면 돼요. 동치미 소금물은 죽염으로 제가 만들어 보겠습니다. 백 그램 정도 일단 넣어보고 부족하면 다시 넣겠습니다. 약간 음, 한 백 그램 정도만 넣으면 되네. 물 십 리터, 십 리터 정도 되거든요. 자, 이 정도로 하면은 간이 맞는 것 같습니다. 음. 이 정도로 소금물은 만들고요. 자, 자, 양념은요, 이 면보에다가 이렇게 하셔도 되고 망에다가 넣으셔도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통째로 넣고 배추랑 생강이랑 이렇게 편 쓸어 가지고요. 도자기에다 저는 묶어서 넣을 거예요. 이렇게 둥둥 떠다니니까 떠다니지 말라고, 그리고 또 이게 탁하지 말라고 이렇게 싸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게 망이 있어요. 또 넣는 게 망에다 이렇게 하셔도 되고, 이렇게 면보 있으면 면보를 이렇게 해서, 저는 이제 항아리에다가 안 칠 거니까 항아리로 이렇게 해서 이제 들어갈 거예요. 양념은 이렇게 준비해 주시고, 이, 이 배추는 사실은 그냥 넣어도 상관은 없어요. 그냥 해도 상관은 없는데, 그래도 고명을 이렇게 조금씩 이렇게 얹어서, 자, 이렇게 얹어서 이대로 이제 켜켜이 놓을 거예요. 이대로 이렇게 무하고 같이 이렇게 이렇게 고명을 이렇게 얹으시면 돼요. 안에다가 보이시나? 이런 식으로.
배하고 실고추하고 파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해서 다 넣으시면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렇게 해놓으시고, 음, 이렇게 해놓으시고요. 저는 이제 이 비닐봉지로 이용할 건데, 여러분들은 만약에 통에다 하신다면 그냥 얘 밑에다 이렇게 맥혀 놓고 무 이렇게 놓고 고명 하나씩 이렇게 넣으면 돼요. 아, 이게 그 재료인데요. 이렇게 파랑, 이렇게 양파랑, 양파도 반절만 쪼개시고 이렇게 반절만 쪼개서 넣고요. 배도 껍질째 씻어서 반절씩 이렇게 해서 통으로 넣고요. 그리고 얘도 들어갑니다. 같이 이렇게 해서 저 같은 경우는 저는 항아리에다 할 거니까 제가 이제 여기서는 제가 못하지만 항아리에 넣을 거거든요. 이렇게 봉다리로 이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 합니다. 이렇게 반듯이 이렇게 놓고, 보이시나? 이렇게 반듯이 놓고요. 이렇게 놓고 무 놓고 이렇게 제가 이렇게 항아리에 넣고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제가 이렇게 해서 어, 동치미, 배추 동치미를 다 담았는데요. 여기는 제가 어, 임시로 김치또 항아리 묻는 데요. 임시로 제가 그냥 겨울에 여기다 김치 해서 이렇게 먹습니다. 이렇게 단지 세 개 묻었거든요. 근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차곡차곡 그 배추는 중간 안에다가 다 넣으시고 위에, 위에는 무로, 무가 무게가 있잖아요. 그래서 무를 넣고 보면은 물이 여기까지 지금 여기까지 가득 채웠거든요. 이렇게 해서 이제는 뭐 저처럼 항아리 하신다면은 항아리 이걸 묶어서 이제 숙성시켜서 먹으면 될 것이고요. 통에다 하시는 분들은 뭐 걱정 안 하시겠죠. 조금이니까. 그렇게 해서 냉장고에 넣고 드시면 무만 했을 때 동치미 맛하고 배추하고 함께 동치미를 했을 때의 맛은 어, 너무너무 달라요. 그리고 누구나 다 좋아할 수 있는 그런 동치미가 된답니다. 여러분, 제가 저희 엄마가 해준 이 동치미가 어, 매일 겨울만 되면 생각이 나서 언젠가부터 저도 엄마가 했던 그 모습을 따라서 하게 되었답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도움이 되셨다면, 어, 올해를 늦으셨다면 내년에 한번 도전해 보시고요. 오늘은 영상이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기쁘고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 저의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